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시장.
너 바지 어딘데?
우와, 사진을 막 이래.
어머, 카카오톡을 주지?
그, 너, 너네 팔로 오려면 이거 유튜브 출연해야 돼.
신기하네.
근데 출연하고 싶대.
그랬거든?
내 근처 가봤더니
그랬더니 그런 거야. 어, 그게 좀 얌전해가지고 못할걸? 그러면서. 그래도 고만에 팔 거면 해야 된다고 해. 그지?
어, 그치.
그랬지. 장난으로 그랬더니.
응.
또 한다고 했대?
그냥 그, 그렇게 얘기 안 하고
응.
응.
근데 고모가 널 출연시키고 싶어한다 이렇게 했거든?
응.
오, 똑똑하네.
그랬더니 나 하고 싶대.
아, 진짜?
응.
오, 내일 또 한 명 찍을 사람 생겼네.
똑똑한데? 음. 똑똑해.
딜을 잘해.
고모가 출연시키고 싶어 한대.
고모 무슨 그거야? 캐스팅 뭐 그 디렉터.
야, 이거 말을 더듬으면서 얘기해.
왜 속인 게 아니지.
그래.
제대로 얘기한 거지.
알았어. 정색하지 마.
정말 어이없지.
여기 맛있지 진짜 여기. 왜 가는지 알겠지 고모가.
응.
마늘 떡볶이가 더 맛있어.
진짜? 아, 역시 잼민이.
마녀떡볶이 어디 있어?
몰라요.
여기 없어졌어.
전민동에 있는.
고모는 그런 브랜드 떡볶이보다 이 시장 떡볶이가 좋아. 꽈배기도 여기 얼마나 맛있는 줄 알아? 따뜻할 때 바로 먹었어야 되는데.
맛있어.
진짜. 네가 여자 조카 아니고 남자 조카인 것 같아. 네 친구들이 왜 얘기하는지 알겠어.
난 몰라.
너 애교도 없고 다른 애들은 막 아, 고모 올리브영 가자 하고 막 고모 옷 뺏어 입으려고 그러고 고모 화장품 막 훔쳐가고 틴트 이런 거 훔쳐가고 그러는데 넌 그런 관심도 없고
응. 음. 음. 음.
맨날 뭐 말 걸면 고모 보고 싶었어 그러면은 고모 왜 왔어?
어. 음.
막 이러고.
<laughs> 말투가 그래?
어. 음. 왜 고모 보고 싶었어? 그러면 아 고모 왔어? 뭐 언젠가 한번 그런 말 안 하는데 어 고모 언제 가? 그랬나? 그래 네가 그랬잖아. 왜 고모 빨리 왔으면 좋겠어?
응.
그랬더니 아니 아니 뭐 아 안 가나 해서 뭐 그런 거야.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애교도 없고 한 번도 그런 얘기 들어본 적 없는 것 같아. 고모 보고 싶어.
피가, 피가 연장선 같은데?
아니 저는 이 정도는 아니죠.
이 정도는 아닌데 애교 많진 않잖아, 고모.
응.
그지?
아니 근데 저는 보고 싶다 이런 말은 잘 하는데.
아, 진짜?
응.
야, 고, 고모가 조카한테 하면은 받아줘야지.
아니 그러니까 고모 뭐 아니 고모 보고 싶어. 고모 뭐 어 뭐 갖고 싶어.
응.
이런 말을 생전 한 적이 없어.
진짜?
응. 그냥 한번 옷 같은 거 진짜 마음에 드는 거 있으면 그냥 보내 카톡으로.
응.
그 고모 나 이거 갖고 싶은데 사주면 안 돼?
음.
이렇게. 그러니까 말로 하진 않아.
표현을 못 하는구나.
표현을 표현을 못하는 게 아니고.
아니 못 하는 게 아니라 할 필요성을 못 느끼는 거예요. 완전 쌉티잖아.
말이 없는 거야.
쌉티 쌉티.
응, 응.
아니 근데 가짜로 그런 말 하는 것보다 안 하는 게
가짜라 하는 거래.
아니, 가짜 말고 진심으로.
아 진심으로 고모 보고 싶을 때 없어?
없는데?
와.
아 냉혈한.
그러니까 안 보고 싶다는 게 아니고
응.
막 그립다 이게 아니야? 자주 보니까?
그거 그게 아니죠.
응.
그냥 안 보고 싶은 게 아니라 오면 온 거고.
<laughs> 관심 없대.
안 오면 많은 거고 <laughs> 돈 주면 좋고 안 주면 많은 거고.
아, 진짜 대박.
어.
저게 더, 더 무서워.
아니 무관심이 아니죠.
무관심이잖아.
아, 우리 집안 내력인가 봐 좀 그지?
그냥 그대로 두는 거야?
아 나도 좀 그, 아 저도 좀 이렇게 차가운 편이잖아요.
그냥 집착하지 않고. 응, 응.
얘는 한 저의 몇 한 오십 배?
대박이다.
안 놀아준다고 삐지고 뭐 머리 묶어달라고 하고 막 끈 가지고 이런 게 없어.
우린 겁나 빼죠. 응. 아니, 이 나이에는 진짜 보통 고모한테 뭐 달라고 하는데.
아 그러니까
고모 화장품 다 뒤져가지고 다 가져가는데.
그러니까 미용실 가자고 장원영 머리 해준다고 해도 싫대.
응.
그러니까 해 해주러 가면 가는 거고.
응, 안 해주면 마는 거고.
아 저번에도 그러는가 해서 너 파마 시켜준다고 파마 하라고 그랬더니 나한테 이러는 거야. 고모 그런 건 못생긴 애들이 하는 거야.
쪘는데? 조회수 폭발하겠는데? <laughs>
야 그런 근자감 진짜.
아니야.
우리 이거 나와야 되는 거야? 다 먹었다고.
응.
아니 그냥 고구마 좋아하는.
응.
튀김, 튀김, 튀김도 다 먹고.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 고모도 알려줘.
그러니까 웃으면서 말해야 돼 일단.
웃으면서?
그래서 약간 아니 그건 진짜 고마운 거고 약간
응. 고마워 이렇게?
해봐. 이렇게 줬어.
약간 약간 아 이거
생일 선물이야. 어머.
아니 너무 웃겨.
이렇게 한다고?
아니 이건 너무 웃겨서 그래. <laughs> 잠깐 그냥 웃으면서 말투를 툴툴하면 돼.
웃으면서
웃으면서
응.
아유 이거 뭘.
아, 아, 뭘, 아이
왜 이런 거 주냐 진짜.
어.
됐어. 아, 이렇게.
아.
근데 이제 챙겨야 돼.
음, 음, 챙겨야 돼.
어.
음,
음. 그럼 우리는 어떡해?
어렵네.
손님한테 웃으면서 아.
어, 웃으면서 아, 팔아주셔서 감사해요. <laughs> 이렇게?
그거 너무.
그리고 돈을 이렇게 넣어? <laughs> 챙겨? 이렇게 하면 되나? 아, 수민이한테 오늘 또 하나 배웠네.